맞아, 맞아. 가용이 또 끝내주지.
사냥꾼이냐 사냥감이냐.
그 상대는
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
뭐 하세요? 어머나! 헉! 무빙 지리노! Yes. Wow! 저는 한 대밖에 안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아프죠? <laughs> 니네 원딜이 잘 맞나? 우리 원딜이 잘 맞나? 한번 해볼까? 어림없지, 어림없지. 또 맞았어요? 또 맞았어요? 맞아도 물약 먹으면 돼요. 서포터는 물약이 두 개거든요. <gasps> 힐 쓰셨어요. 누구 힐이냐? 시전. 얘가 썼다. 그런 이상한 소리를 내줘야지. 아, 나 아파. 그만 맞을래. 이상한 소리를 내. <laughs> 나 믿어? 나 믿어! 아! 또 힐 썼지? 또 힐 썼어, 또 힐 썼어. 오케이! 내가 채굴해줬어. 엠병 알. 잡아줘. 야, 맞췄다, 이번에는. 잠깐만, 돈이 왜 이래? 다이소! 온! 저희 거의 거기 못 가요. 아, 리븐 씨발 또 뭐야? 궁 있을 텐데? 오징어 잡았고. 와우! 나 다 한 것 같아. 할 거 다 했어. 제라스 괜찮죠? 제가 이거 한 것 중에 좀 괜찮더라고요. 딜량 1등하면 5만원이라고요? 제가요? 서포터인데. 개자식아! 야! 난 너희들 거 안 맞아.
<laughs> 딜량 1등 가자! 뭐야, 언제 왔어? 나 이런 비명 처음 질러봐. 나 너무, 너무 놀랬어. 아, 텔 썼구나. 어이, 씨발. 점화 걸었어. 와, 피지컬. 아! 와! 피지컬 미쳤어.
피지컬만 미친 게 아니라 그냥 미쳤어.
아, 나도 내 목에서 이런 소리가 날 줄 몰랐어요. 아! 맞아주지 마, 해줘. 내가 더 아파, 걔보다. 뭐? 어, 씨발, 뭐야, 이게. <laughs> 뭐야, 우리 팀! 이거 커버 안 하고 뭐 하세요, 진짜. 아, carry machine one two 죽었잖아요. 제가 one이고요, 얘가 two예요. 오케이, 진 못 오게 막았어. 이 정도면 1인분 다 한 거야, 옆에서. 좋았다. 안 돼. 스킬을 조금이라도 더 맞춰야 돼. 스턴. 점화. 아, 게임할 줄 모르네.
Double kill.
어! 그거 잡으면 인정! 야!
Triple kill.
게임할 줄 알아, 게임할 줄 알아. 아니, 이거 왜 안 나요?
못 맞췄지롱.
씨씨씨씨. <laughs> 아니, 궁이 왜 안 나지? 아니, 그 선이면은 그 선까지는 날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? 쟤들 뭉쳐다니네, 미친놈들. 아.
오케이. 아, 저거 잡을만한데. 아, 나 mana가 없다. 이씨. 아, 나 30kill 나왔는데 나 4번밖에 안 죽었어. 나 굉장히 잘하고 있어. 스턴! 블루! 느려짐했어. 아이고, 씨발. 야, 거기 셋이다, 야. 야, 야. 야, 나 카밀 살리고 싶은데. 아우, 씨, 카밀도 못 살려. 아우, 씨. 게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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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이상해. 아, 게임! 뭐 이래! 아, 뭐야. 취소했는데? 아. 어, 씨발, 저거, 저 새끼 죽여, 저 새끼. 못 죽여. <laughs> 못 죽여, 못 죽여. 아, 진짜 이거 더럽게 안 죽네. 수고! 야, 내 성공한 거 아니야? 우리 팀 딜량 1등인데? 뭐했어? 우리 팀 망했다! 게임 이거 왜 지는데? 뻔뻔? 어씨! 뭐가 뻔뻔, 뭐가 뻔뻔해, 어? 저 라인 골라놓고 딜 저렇게 넣어놓고 정치하는 저런 애들이 뻔뻔한 녀석들이지. 내가 뭐가 뻔뻔해. 어, 안 그래요? 꽝이야? 미션 그냥 실패야? 페일이야?
맞는데 돈은 안 줌.
그럼 절반만 줘요. 제가 진짜 제가 투수 지갑 생각해서 절반만 받을게요. 아, 진짜! 절반만 받을게요.
어림없는 소리.